어, 일단은 방송에 관련된 건데요.
오.
제가 제가 지금까지 방송을 하는 거에 있어 몹시 수동적이었거든요.
오호.
주위 사람들의 이제 의견만 듣고 이제 제 의견은 거의 없던 채로 이제 방송을 했었었는데
아.
네.
최근 들어 이래저래 좀 기회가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서 혹시 제가 원하는 대로 진행을 해도 방송 방향성이나 이런 거에 문제가 없는지 그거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뭐 전체적인 시청자 추이나 뭐 금전적으로나 통합적으로.
음.
그거는 회사와 얘기를 하지.
<laughs> 회사한테 물어보기 전에 춘봉님께 먼저 한번 여쭤보고. 아,
음. 항상 말씀드리죠.
네.
저도 그런 거는 항상 패러블에다 물어보면서 진행하는 사람이라.
아유, 저도 패러블입니다. 예.
아, 선배님이셨구나.
그 매니저님한테 여쭤보는.
저 단독 단톡방에서 한번 같이 질문 한번 허심탄회하게 해볼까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하루토님을 음, 자, 질문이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도 지금처럼, 그러니까 지금이나 뭐 지금 잘하고 계시겠죠 뭐.
저는. 예. 것을 마음껏 해도
그 괜찮을지.
더 우상향으로 갈 수 있을지.
음, 좋습니다. 주식하시나 봐요.
<laughs> 자, 그런 거 무서워서 못합니다.
영.
네.
영.
우상향, 우상향이라는 단어가 이게.
영.
<laughs> 오케이.
자, 그러면 숫자를 여섯 개를 골라보실래요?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여섯 개 골, 올렸습니다.
음. 음.
아, 이거 떨리네 이게. 음.
음.
하.
음.
과연.
음.
음.
중간에 중간에 이상한 거 중간에 이상한 거 있어.
음.
행.
죄송한데 마크 주민 소리가 자꾸 들리는데요.
흥.
아.
거꾸로.
전체적으로 어두 어두운데?
스트레스.
아니 저 카드 진짜 많이 나온다.
어.
어, 잠깐만, 야, 됐다.
어? 어, 저 소, 소도 나왔다, 소.
뒤져버렸다는. 어, 뭐야 저거는?
어.
누운 다음에 울고 있어.
잠깐만, 울고 있어. 나 아, 수동적으로 해야 되나 봐.
어, 운다.
이거 큰일 났어.
알몸으로 자세요?
하루토 씨.
네.
회사가 시킨 대로 하십시오.
어.
어, 정답입니다.
어, 정답이라.
하루토 씨 회사가 시킨 대로 하십시오.
진짜예요?
근데 지금 신기한 게 거의 열 명 가까이 타로를 봤는데 카드가
네.
다 겹치네.
나오는 것만 나와요. 진짜 카드 많거든요.
진짜로.
오.
음.
네, 그림이 다 다른데 또 이런 경우는 처음이네.
못 본 것도 아직 많네.
어, 근데 너무 같은 걸 계속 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외우고 있어요, 지금.
맞긴 해요.
그러니까.
네.
얼굴을.
일단 지금 시기적으로 일거리는 좀 많이 들어오는 상황이라고 하거든요.
네.
앞으로도.
네, 많이 들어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음. 아까 뭐 아이돌이라고 하셨는데 그룹 같은 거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먼푸가 아니라.
네. 그룹, 그룹입니다. 네.
음.
따로. 네.
그런 것도 잘하고. 이 사람은 그냥 본인 컨디션 챙기는 게 제일 그나마 낫지 않나. 그냥 그것만
음.
아.
아니면 근데 지금 일이 많이 돌아갈 시기기는 해서.
네. 어 지금 넘쳐나고 있습니다, 일이 좀.
예, 지금 근데 그거 다 소화는 안 될 거예요.
아.
예, 왜냐면은 이거는 이제 선택의 기로, 그러니까 아까 생각이 많다 그랬죠. 잠깐만요. 자꾸 이렇게 그 팬텀한테 쳐맞고 있어가지고.
아, 아, 그
<laughs>
제가 예예예 다이아서버 예예
피해야지, 피해야지. 예. 저 주무시고, 주무시고. 예.
아, 인정, 인정, 인정.
다이아 다이아서버를 켜놨다 보니까 예예예 저도 예 계속 팬텀 소리가 들려가지고 예.
아아아아아아아. 네.
예.
<laughs> 아 뭔지 압니다.
어
예.
진짜 잘합니다.
소장중이셨네.
지금 보면은 생각은 진짜 많거든요.
음.
예, 생각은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일이라 그러니까 일이 근데 A, B, C, D, E 뭐 F까지 그러니까 숫자로 할게요. 그냥 설명하기 편하게.
네네네.
일부터 십까지 일이 있으면 그중에서 몇 개는 겹쳐서 하나는 무조건 버려야 돼요.
음.
아.
음. 그러니까 일을 전부 다 소화할 수는 없어요. 근데 그거를 지금 내가 굴러가야 돼. 지금 나는 해야 될 시기야. 내가 지금 다 거머쥘 수 있어. 이건 솔직히 기만이거든요. 욕심이고.
네네네.
그러다 보니 조금은 덜어내면서 그리고 오히려 수동적이라고 하셨는데 수동적인 게 더 편합니다.
음.
아우.
예, 훨씬 편해요 지금.
음.
음.
그렇구만.
편하긴 해요.
음음. 확실히 뭐 시키는 거 하는 게 편하긴 한데. 예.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거를 하는 것도 그러니까 하는 것도 좋아요.
<laughs>
좋은데 아까 말했듯이 이제 편한 길, 그러니까 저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때는 본인 몸이 편한 쪽이 낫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몸이 편해야죠.
예, 그러니까 몸 쪽으로는 생각하면, 그러니까 이대로 가면 과부하가 한 번은 온다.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하면은 운신의 폭은 확실히 넓어지거든요.
네.
예, 확실히 넓어지고 안 해봤던 거 새로운 도전들도 많이 한다고 해요.
음.
예, 그리고 주위 사람 제가 이제 그룹이냐고 물어봤던 거는 The World 카드라든지 Ten of Coins 카드, 그러니까 사람이 드글드글한 카드들, 이 카드들이 뜻하는 게 뭐냐면 내가 이 사람들, 그러니까 군중 속에 하나가 아니라 그냥 내가 삐져나와서 뭔가를 새로운 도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먼데이푸쉬즈 합방이 아니라 뭐 하루토의 방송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뭐 자기만의 색깔을 내는 그런 경우가 좀 많이 보인다고 하는데 그런 거 있었을 때 좋아요.
음. 네. 음음.
좋은데 제일 우려되는 거는 이제 메인 카드 두 장, 가운데 이제 껴있는 카드 두 장이 과부하, 내 스트레스, 극심한 스트레스를 얘기하다 보니까 그냥 타로 볼때 해석할 줄 몰라도 그냥 제일 저는 딱 그림만 보여주면 다들 이해하시더라고요.
아. 음음.
내가 자야 되는데, 예, 내가 침대에서 누워 있어야 되는데 뭐가 불안한지 칼을 항상 옆에 있고 머리맡에도 칼이 있어요.
아파 보입니다. 예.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이 카드가 뜻하는 제일 큰 건
음.
음.
뭐냐면 불안 초조거든요.
네네네.
음. 근데 이제 나는 그래도 상관없어.
음.
지금 내가 노저울 때고 내가 땡길 때야 라고 하면은
음.
하고 싶은 대로 하시되, 예, 어느 정도는 조금 조심을 하시는 게 좋고.
네네네.
근데 그쵸.
몸 건강도 좀. 네네.
그러니까 왜냐면 저는 이게 방송인들을 타로 봐줄 때 허들을 항상 낮게 잡아요. 왜냐면 저희들은 어디 뭐 회사원들처럼 꾸준히 뭐 운동을 하거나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아. 네.
그쵸.
건강이나 면역력이나 이런 것들이 항상 개박살나 있는 상황에서 이제 이거를 이거를 이제 디폴트 값으로 보다 보니까 일반인 어, 만약에 이게 지금 하루토님 일반인이나 막 직장인이다라고 하면은 어 뭐 하고 싶은 거 하셔도 되겠는데요.
그쵸. 맞습니다.
왜냐면 그런 그 사람들한테는 어느 정도 뒷받침되는 체력이 베이스로 깔려 있으니까.
있죠.
네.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스트리머가 이제 전업이신 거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오래 하셨나요?
저 삼 년 거의 이제 삼 년째입니다.
어, 오래 하셨구나. 그러면 이제 그만큼 이거를 해줄 수 있는 이제 기름이 있어야 되는데.
네.
예. 그러니까 나는 지금 서울에서부터 광주까지 가고 싶은데 내 차의 기름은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아.
예. 그러면은 광주를 찍기 전에도 휴게소는 몇 번 들려야 되겠죠?
그쵸.
음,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다 먹을 수는 있어요. 본인이
아.
경기도 광주면 가능하지 않을게 어떻게?
하고 싶은 거를.
경기 <laughs>
아무래도
어떻게든 하면 가능해.
어, 아무래도 애, 어.
집을 광주에 사야겠다. 어쩔 수
어.
앵꼬불 떠도 이십 킬로미터 가거든.
어.
어떻게든 하면 돼.
예.
어.
맞긴 해. 어.
<laughs> 그래서 페이스 조절을 하신다면,
가기는 해. 예.
네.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일들이 뭐 삼 개월짜리 삼 개월 안에 이런 걸 다 하고 싶다 하면 육 개월로 늘리세요 그냥. 어차피 다 본인 거,
아.
음.
거니까.
음.
음.
그러니까 조금 시간적인 여유를 두고.
일, 뭐, 어. 네, 템포를 조절하면은 다 처먹을 수 있, 다 해먹을 수 있는데 내가 조급하게 굴다가
음.
일부터 십까지 먹을 수 있는 거를 아, 오까지밖에 못 먹을 수가 있다.
음, 음.
음.
아.
아.
그래서 일 욕심이나 이런 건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거의 그러니까 체로키님 정도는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아, 그죠, 그죠.
예, 저 양반 저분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아까 카드만 봤었을 때는 없는 일도 막 주워서 먹거든요.
음, 어, 네, 어, 예, 예.
예, 지금 시기적으로 봤었을 때 하루토님 같은 경우도 굴러야 될, 그러니까 굴러야 될 시기긴 한데 딸피예요.
네. <laughs> 아, 아, 누가 치면
음.
모르셨어요?
픽하고 쓰러지는.
스무 살인데.
<laughs> 스무 살, 스무 살이지만 딸피.
음. 그래서 조금은 체력 분배를 하면서 가셔라.
네.
음.
어, 걱정이 좀 된다.
음. 아.
왜냐면 보통은 이런 카드, 그러니까 지금 아까도 이 카드 두 장 나온 사람 있지 않았나요?
어, 리오쌤.
니온.
어, 제가 그래서 첫 마디 못했잖아요. 그 앞에 거 다 생각하지 말고 건강부터 챙기라고. 이거는 이제 건강 적신호 들어올 때 하는 건데.
어.
음.
예. 그러니까 방송에서 진짜 말을 안 해요. 어차피 뭐 본인들이 알아서 성인인데 뭐 템포 관리하고 체력 관리할 테지만 이런 카드를 뽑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일단 지금 내 눈앞에 일이 많고 내가 해야 될 것들이 많고 내가 하고 싶은 욕심이 많으니까 본인 몸 타 내려가는 걸 생각 안 하고 달려요.
음.
음. 아, 그런 거.
음.
그러다 보니 뭐 저야 뭐 건강 녹음기 돌린다고 해서 뭐 저한테 돈 떨어지는 거 없고 뭐 병원에나 돈이나 나갈 텐데.
음. <laughs>
그렇죠.
음.
<clears throat>
근데 일단은 지금 시기적으로는 되게 좋은 시기긴 하네요, 뭔가.
아 감사합니다.
예, 요 근간에.
어 네 용하시네. 와.
아닙니다. 전 타로를 믿지 않아요.
<laughs>
네?
아니, 별따기 장수가 타로를 안 믿으면 어떡해? 환상을 안 믿어?
아니요, 저는 믿지 않습니다. 예, 전 믿지 않고.
아 감사합니다.
음.
어 네.
음.
그리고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